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. 두 나라는 왜 전쟁을 하게 되었을까요? 그 이유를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 이유, 핵. 이란은 우라늄 농축을 계속하며 핵무기에 바짝 다가섰고 이스라엘은 이걸 자기 나라 생존의 위기로 봅니다. 두 번째, 이란은 하마스, 헤즈볼라 등 친이란 무장 세력을 키워 이스라엘을 계속 공격하게 만들죠. 이스라엘은 이들을 이란의 팔이라며 공습을 퍼붓습니다. 세 번째, 이념과 종교 갈등. 이란은 시아파 이슬람 혁명의 수호자, 이스라엘은 유일한 유대 민족 국가, 이란은 이스라엘은 존재하면 안 되는 나라라고 공공연히 말합니다. 네 번째, 중동 패권 전쟁. 이란은 시리아, 이라크, 예멘까지 영향력을 뻗치고 있고 이스라엘은 이걸 막기 위해 해킹, 암살, 공습도 불사합니다. 다섯 번째, 그림자 전쟁. 이스라엘은 이란 핵과학자를 암살했고 이란은 이스라엘 기반 시설을 사이버 공격했습니다. 이 두 국가는 이미 전쟁 중입니다. 총 대신 드론, 해킹, 암살이 오가고 있을 뿐이죠. 현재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이스라엘의 공격 중단 요청을 하지만 그 상황 또한 어렵다고 합니다. 전쟁으로 인해 휘발유는 물가 또한 대폭 상승 중이며 장기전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무서운 상황은 핵은 버튼 하나입니다. 누가 먼저 누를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